이게 쑥 이게 저기 빠지 이게 계속 해킹이 돌아서 막 내 영상이 끊기네 이거. 이거 지금 유심초도 다 빼버렸는데 이게 이게 죄송합니다. 해킹이 돌아서 자꾸 내 저기 저는 무편집이고 그대로 하다 보니까 막 중간중간에 얘네들이 그냥 해킹이 돌아서 다 끊어버리네. 에휴, 죄송합니다. 네, 끊기고서 다시 해요. 여기가 예전에는 이게 가면 우리가 탐험 영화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구니스나 뭐 예전에 무슨 무슨 탐험 뭐 꼭 나오는 게 죽음의 늪지를 가면 사람이 쑥 들어가지고 거기에 쑥 들어가서 익사해서 죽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가 그런데요. 잘못 들어가면 사람이 못 빠져나오고 계속 이게 빼려고 하면 할수록 더 늪으로 더 빨려 들어가. 그래가지고 여기를 지나가다 여기가 늪지대인데 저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이렇게 분지지역이잖아요. 저쪽에부터 그 산 이게 만나는 데 있죠. 이제 거기서부터 여기가 계속 이렇게 가가지고 저기 아까 여기 끝나는데 부위가까지 꽤 길어요. 여기가 늪지대. 여기 가다가 뒤져 사람들이. 이 늪에 빠져서 도땅당해서. 그래서 여기서 죽음의 여기가 늪지, 죽음의 계곡, 도계 이렇게 예전에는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럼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이제 올라갔는데 이제 상주에서 그거를 이제 얘들이 면접을 봐요. 얘가 돌을 닦아도 괜찮은지 <laughs> 아니면 그게 딱 그 낙동강 여기 협곡 끝나자마자 거기서 딱 기다려. 그러면 완전히 애들이 이게 초죽음 상태야. 거의 거기를 빠져나올 정도면. 도로 닦으면 그냥 그 상태에서 이제 면접을 봐. 얘가 도로를 닦을지 <laughs> 안 되고, 그럼 얘가 좀 양아치 근성이 있고 어떻게 저기 초능력이나 염력 얻어가지고 저기 세상에 나가가지고 세상을 갖다가 어질필 것 같은 애면 그냥 그 자리에서 저기 좀 약간 밥이나 좀 <laughs> 먹이고 이게 내려갈 수 있는 식량 좀 쥐어주고 쫓아내버려요 그냥. 그러면 막 올라가겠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저기 어쩔 수 없이 죽여버려요. <laughs> 대부분. 왜냐면 여기 와가지고 사고치는 저기 그 사고치는 저기 좀 야, 이게 대륙에서 이게 저기 의롭고 이게 좀 이렇게 인성이 된 사람들도 있지만 인성이 안 된 인간들이 겁나게 많이 와. 어떻게 도수를 얻어가지고 그냥 세상을 어떻게 해먹을까 하는 그런 저기 인간들이 겁나게 와. 그럼 걔네들은 저기 도를 닦게 하면 저기 이제 나쁜 짓을 하게 되거든. 도술이 들어오면 그 도술을 이제 도술을 연마한다. 도술을 연마하는 게 도술을 쥔다고 해요. 원래 여기 도인들은 한 도술이 들어오잖아요. 도술을 못 쓰게 버리라고 해요.
왜냐면 돛을 쓰면 사람이 삿된 마음을 쓰게 돼요, 또. 그게 이제 자기 이제 그것도 시험에 빠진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면 예전에 이런 말을 도인들이 많이 해요. 이제 능력이 들어오면 모든 걸 버리라고, 쥐지를 말고 그 모든 걸 버리고 다 저기 정진을 하라고. 이제 불교에서도 그 얘기를 많이 해요. 불교에서도 보면 불교에도 초능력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역대 불교 초능력자들. 근데 그 이제 보통 주지급도 이제 위에 있는 분들이 그 능력을 쥐지 말라고 하고 버리라고 하면서 그 저기 제자가 그걸 막 그 능력을 초능력을 연마하고 막 쥐어가지고 쥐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겁나게 두드려 패요. <laughs> 스승이 그거 내가 내려놓으라고 했지 않느냐 하면서 그거를 그 삿된 그 저기 능력을 갖다 왜 쓰고 있느냐 너는. 그걸 내려놓고 정진을 해야지, 어? 마음을 닦아야지 내 이놈 하면서 이제 그 주지급이나 이제 높은 이제 저기 스승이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이게 회초리나 이제 그 이거를 막 이렇게 두드려 패요. 예, 이제 불교에서 그걸 갖다 뭐라고 하죠. 이제 이게 두드려 패는 이유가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있는데 그런 걸 두드려 패요. 가다 보면 처음에는 괜찮은데 얘가 이제 초능력이 생기니까 이상한 마음을 품고 이제 이게 사람을 해치려고 이제 내가 저런데 이게 저기 뭐냐 이게 어떤 불교의 그 교리를 어기고 이게 막 저기 이제 탐욕과 이제 이런 거에 이제 저기 이제 빠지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러면 스승이 이제 그때 이제 저기 거의 이제 심한 경우에는 거의 반 죽음 상태까지 두드려 패버려요. 그 내려놓으라고. 불교에서도 그러고 불교뿐만 아니라 그게 원래 선도 쪽에서도 그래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 겁나게 이제 두드려 패요. 옛날에 저기 그 대표적인 영화 중에 하나가 뭐지? 그 뭐냐 뭐 옛날에 저기 내가 왕이로스이다 하면서 뭐 저기 그 삿된 도인 해가지고 뭐 있잖아. 강동원 <laughs> 나왔던 거 있잖아. 그런 경우가 생겨 진짜로. 밖에 나가지고 세상을 어지럽혀요. 도수를 얻고. 그래서 그런 애들은 이런 큰 공부를 저기 여기가 이제 저기 쉽게 말하면 대학원급이에요. 이쪽으로 가면. 그럼 이제 낙동강 밑에 쪽으로 가면 대학원급이 아니라 이제 초등학교급도 있고 유치원급도 있고 <laughs> 중학교급도 있고 이제 대학교급도 있고 고등학교급도 있겠죠, 당연히. 여기가 숨은 자리구나. 물이 빠. 여기가 제일 낮은 지역이라는 소리야, 이게. 저쪽에서 숨은 이제 방류하는 데가 여기가 있으면.
그래서 여기서 도계에서 모든 걸 다 막아버려요, 낙동강은. 이제 여기서 굉장히 의식 수준이 높고 나중에 이제 저기 그 초능력을 주려고 <laughs> 이제 초능력을 주려고 하는데 따로 모여서 이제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데 이름에 지명이 남았어요. 마자로 대부분 마자로 시작하고 마자로 끝나는데 마자가 들어간 데가 대부분 초능력을 <laughs> 갖다가 얻으려고 이제 삿된 도인들이 도 닦는 그 자기네끼리 딴 데가 있어. 그게 나중에 이제 마자 돌림으로 <laughs> 이제 이게 끝나요, 그 지명이. <laughs> 여긴가? 아, 여기가 맞겠다. 이 지금 게 옛날을 설명하려면 지금의 이 문명화 돼 가지고 다 개간이 된 상태에서는 옛날 상태를 설명이 안 돼요. 이거 이쁘다. 마침 뭔 새죠? 백로인가? 이게? 아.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여기가 죽음의 계곡이라 가지고 이제 저기 이제 위쪽으로 여기 올라오면 상주를 통해서 물줄기가 올라가면 나중에 또 설명드렸지만 거기 이제 이게 가지처럼 막 뻗어가요. 먼저 첫 번째 큰 천으로 뻗어는 게 이제 의성. 의성 쪽은 이제 거기에 의로운 의, 군의 뭐 이렇게 좀 약간 군인스러운 <laughs> 지명과 저기 의로운 뭐 이런 거 정의 이제 이런 느낌의 지명이 잠깐만요. 아유, 지명이 많아요. 지명으로 나중에 이게 내려와. 옛날 그 지역에서 이제 돌을 닦던 사람들의 성향 같은 게 이게 나와요. 아, 그냥 제가 간단하게 이게 설명을 드렸는데 예전에는 하여튼 그랬습니다. 이걸 갖다가 제가 어떻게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안 되겠구나. 한번 여러분들이 와셔서 지도를 직접 펼쳐보면서 한번 보셨으면. 예전에 혹시 여기서 도 닦으러 올라가다가 여기서 늪에 빠져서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도 꽤 많이 <laughs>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예, 여기까지 저희가 도계 현장 답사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옛날에 그게 다 이제 없어져서. 네, 여기서 도계 현장 답사 촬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